오늘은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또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종려 주일이자 또 고난 주일입니다. 이제 이 한 주간 예수님께서는 모진 수난과 또 고통 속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는 이 고난주간의 시작이 되어지는데요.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 깊이 묵상하게 되어지는 이 한 주간. 그러나 사실 우리 역시 죽음에 관하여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하게 됩니다. 죽음이란 것이 나에게 어떻게 다가올 것인가? 내가 늙어 육신이 쇠약해지면서 서서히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그 죽음을 향해 죽음이 다가올 것인가? 아니면 갑작스러운 사건 사고로 인해 순식간에 죽음이 나를 덮쳐버릴 것인가? 어떤 경우든지 인간이라면 반드시 한 번은 맞이하게 될 죽음. 그래서 실존주의 철학자인 키에르케고르는 그의 저서 가운데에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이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말기 암과 같은 그런 질병, 혹은 3년 동안 전 세계를 휘감았던 이 코로나 전염병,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키에르케고르는 죽음에 이르는 병을 절망이라고 말했습니다. 절망. 근데 여기서 말하는 절망이란 어떤 단순한 실패, 어떤 사건에 의한 좌절, 낙심, 또 누군가를 잃은 상실, 어떤 이런 개념으로서의 절망이 아니고요. 키에르케고르는 절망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전능한 존재를 상실하고 있는 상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그 전능한 존재를 상실하고 있는 그 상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떠난 인간 스스로 소외되어진 그런 상태를 말한 것인데요. 너무나 철학적이어서 이해하기 어렵고 또 공감하기 쉽지 않은 그런 내용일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하면 그렇습니다. 절망이라는 것은 이 인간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스스로 떠나서 스스로 홀로 고립되어지는 그런 상태.
전능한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도 다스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스스로 떠나서 홀로 고립되어진 그 상태. 따라서 이 절망이라는 이 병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어질 때에 결국 스스로 하나님을 저버린 자들과 똑같이 그것 자체가 죄이고 또 죄의 결과는 죽음이기 때문에 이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그렇게 이 철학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에게는 이 절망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고민이 필요하고 결국 그것은 바로 믿음을 통해서 얻게 되어진다. 이렇게 이 책의 내용이 쓰여져 있는데요. 사실 우리 예수님에게 있어서 죽음이라는 것조차도 사실 죽음에 이르는 병이 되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이미 죽음 가운데 있었던 나사로를 살려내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죽음 자체로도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죽음에 이르는 병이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에요. 인간이 세상에서 겪는 고난, 슬픔, 괴로움, 아픔, 여러 가지 번민, 심지어는 원한 같은 이런 것들까지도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 할 수 없습니다. 인간으로서는 아무리 견디기 힘들고 또 어려운 일이라 할지라도 그 역시 죽음에 이르는 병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준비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마지막 날 제자들과 함께 만찬 후에 몇몇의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함께 기도로 죽음을 준비하셨지요. 마태복음 26장에 보면 내 마음이 괴로워 죽을 지경이라고 말씀하시면서 함께 깨어서 기도하자라고 그렇게 제자들에게 요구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홀로 죽음에 이르는 고민을 하셨죠. 그러나 그 고민은 육신의 죽음에 대한 고민이라기보다는 온 인류의 죄를 위한 고민이셨어요. 물론 예수님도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인간으로서 죽음이라는 것 심각하게 고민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안인 것과 같이 아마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도 피할 수는 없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는 온 인류의 죄를, 그 죄값을 치러야 할 그 형벌의 무게가 얼마나 무겁고 중한지를 아셨기에 홀로 죽음에 이르는 고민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죄에 대한 고민이셨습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셨지만 온 인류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바로 그 죽음에 이르는 고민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 고민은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죄로 인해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질 수밖에 없는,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대한 고민이셨던 것이지요. 그래서 그러한 예수님의 절박한 마음이 마태복음 26장 39절 이하에 보면 그렇게 표현되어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나의 아버지, 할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 라고 말이죠. 여러분, 이 예수님의 간절한 표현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어떻게 들려지십니까? 한낱 인간으로서 나 이 십자가의 고통 어떻게 감당하지? 라는 인간의 절규라고 느껴지십니까? 아니요. 이 예수님의 이 절박한 마음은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스스로 그 죽음의 자리로 나아가기 위한 죽음에 이르는 고민을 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애절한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예수님의 고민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것으로 해결되어지게 됩니다. 뭐라고 그 다음에 뭐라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그러나 뭐라고요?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해 주십시오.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짊어지시는 그 죄와 그 병과 고민과 죽음이 아버지의 뜻에 순종함으로써 모두 해결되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고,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셨으며, 그렇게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46절 말씀 보십시오. 우리 다시 한 번 더 함께 읽도록 합니다. 46절입니다. 시작.
3시쯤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말씀하셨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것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뜻이다.
첫 번째로 십자가의 길은 나를 살리신 순종의 길이었습니다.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오후 3시쯤 되어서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부르짖음과 함께 운명하시게 되는데요.
십자가에 달려 있는 그 시간이 약 6시간이었습니다. 이 시간 동안 육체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고난당하시고 운명하시기 직전에 이와 같이 절규를 하셨던 것인데요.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엘리야에게 구원을 호소하는 소리입니까? 아니에요. 이 말씀은 시편 22편에 나오고 있는 이 메시아의 수난을 예언하고 있는 내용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셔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셨던 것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의미인데요. 이것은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예수님의 처절한 부르짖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심과 동시에 아버지이신 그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버림받게 되어질 것을 절감하시고는 이와 같은 절규를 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그 아버지로부터 버림받을 수밖에 없었던 예수님, 그 예수님의 어떤 그런 영혼의 고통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되어지는데요. 우리 예수님, 일시적이기는 하지만 하나님과의 완전한 단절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완전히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게 되어지는 그런 혹독한 고통을 당하시면서 하신 이 말씀, 이 말씀은 십자가에서 살이 찢겨 내려가는 그런 육체적 고통과 또 병사들과 사람들의 조롱과 모욕을 견뎌야 하는 이 정신적 고통과 함께 어둠보다 더 짙은 영적인 고통을 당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온 땅이 어두움으로 임하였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죠. 바로 이러한 하나님과의 단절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단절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과의 단절이 무엇을 의미해요? 죽음이고 멸망인 거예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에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어지자 그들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육체의 죽음, 영적인 죽음, 영의 죽음, 혼의 죽음 다 맞이하게 돼요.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함으로 그들에게서 눈을 돌리셨을 때, 얼굴을 돌리셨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과의 단절, 그 하나님과의 단절을 절감한 예수님의 고통은 무엇보다도 심각하게 절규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은 당신의 영혼의 고통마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함으로 그 십자가의 짐을 감당하셨습니다. 바로 죄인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이라고 하면 그저 십자가에 달려 그 손과 발에 찍힌 못자국, 옆구리에 찔린 창, 어떤 그런 육체적인 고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얼마나 아프셨을까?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을까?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의 고통은 육체적인 고통만이 아니셨어요. 주님의 고난은 그보다 더 크고 강렬했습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극악의 죄인으로 취급당하셨어요. 멸시와 천대와 조롱을 당하시고 죄인의 손에 죽임을 당하셔야 했던 그 정신적 고통과 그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아야 하는, 단절되어야 하는 그 영적인 고통까지 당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인류가 해결받아야 할 그 죄의 값은 예수님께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또 영적으로, 전인격적으로 고난을 당해야 했을 만큼 그만큼 중하고 컸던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나를 대신 그냥 십자가에 죽으셨네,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그렇게 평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죄의 값이 엄중하건만, 예수님께서 그렇게 죄에 대해 고민하셨건만 우리는 죄에 대해서 얼마나 고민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죄에 대해 얼마나 고민하고 살아가고 있냐는 거예요. 이 시대가 너무나 혼탁해져 가면서 죄에 대해 점점 흐릿흐릿해져 가고 있어요. 죄에 대해 너무나 소홀해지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너무나 많아요. 교회 안에도요. 성도들 안에도 말이죠. 여러분, 따라해 봅시다. 우리는 죄에 대해 파수꾼을 세워야 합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 영적 파수꾼을 세워야 합니다. 영적 경비대를 마음에 세워야 돼요. 여러분, 죄는 우리를 절망으로 이끌어가요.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죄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또 영적으로 전인격적인 고통을 감당하셨어요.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그 언약의 피를 흘려주셨어요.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죄에 대해 무감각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정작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그 죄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죽음에 이르는 고민을 피땀 흘려 고민하셨건만, 정작 죄로 얼룩진 우리는 얼마나 이 죄에 대해 고민하며 살아가고 있냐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 교회 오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예배 시간에 왠지 마음속에 밀려오는 죄책감, 그 죄책감에 회개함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사랑 여러분, 이러한 고민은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함으로 해결되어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자녀를 양육하면서, 저도 자녀를 양육하면서 매번 느끼는 것이지만, 이 아이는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생기게 되면 대번 곧바로 누구에게 오느냐? 아빠, 엄마를 찾습니다. 두려운 마음이 들어도 아빠, 엄마를 찾고, 몸이 아파도 아빠, 엄마를 찾고, 괴롭고 마음이 힘들어 잠 못 이룰 때에도 엄마, 아빠 나랑 같이 자요 하면서 엄마, 아빠를 찾죠. 왜냐하면 그 문제들 가운데에 부모가 함께하는 순간, 개입하는 순간 그 문제는 해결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 사건이 완료되어지는 것도 있겠지만 그보다도 그 문제는 여전히 존재한다 할지라도 그 부모가 함께하는 순간 문제와 상관없이 그의 마음이 평안하게 되어집니다. 아무리 심각한 고민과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 품 안에, 엄마 품 안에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닥친 죄와 죽음의 고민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풀어주세요. 믿으십니까? 우리의 고민을 그래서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내 힘과 내 의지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 순종함으로 맡기는 거예요. 그때에 그 문제는 해결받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 문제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가 있건 없건 나는 아무 상관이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바로 이 순종의 기도가 유일한 해결 방법이라는 겁니다. 예수님도 이 순종의 기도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또 예수님의 죽으심과 함께 일어난 몇 가지 기적들이 소개되어지고 있는데요. 50절, 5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도록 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큰 소리로 외치시고 숨을 거두셨다. 그런데 보아라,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폭으로 찢어졌다. 그리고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지고 무덤이 열리고 잠자던 많은 성도의 몸이 살아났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께서 부활하신 뒤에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도성에 들어가서 많은 사람에게 나타났다.
네, 십자가의 길은 새로운 산 길입니다. 이 첫 번째 사건이 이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둘러 찢어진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찢어진 이 휘장은 바로 가장 거룩한 곳 지성소, 이 지성소를 가르고 있는 그 휘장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가 들어있는 그 지성소, 그 지성소는 함부로 보지도 못하고 가까이 들어가지도 못하는 곳이었습니다. 오직 대제사장도 1년에 단 한 번 <clears throat> 속죄일에 속죄의 제사를 드리기 위해 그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 그렇게 허용되어졌습니다. 레위기 16장에 보면 또 자세하게 그와 같은 설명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지성소를 가리고 있는 이 휘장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단절되어진 그런 관계를 보여주는 상징물이기도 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인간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데 가로막고 있는 이 죄의 장벽을 상징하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이 장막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함께 그 휘장이 둘로 갈라져 찢어져 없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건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사건으로 모든 죄의 문제가 다 없어져 버렸다는 겁니다. 해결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 인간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질 수 있게, 교제할 수 있도록 다시금 새로운 길이 열려지게 됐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인간이 하나님께 자유롭게 나아갈 수 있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10장 19절로 20절까지 말씀 보세요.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담대하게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는 휘장을 우리에게 새로운 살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휘장은 그의 육체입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은 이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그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새롭고 산 길을 열어주신 사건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진 거예요. 또 세 번째, 십자가의 길은 영생의 길입니다. 두 번째 사건이 52절 53절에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두 번째 사건이 무엇입니까? 이 무덤이 열리고 죽었던 성도들이 부활하는 그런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사건은 이 마태복음에만 기록되어져 있는 사건이기도 한데요. 그 부활한 성도가 누구인지 또 어떻게 되었는지 자세하게 언급되고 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이렇게 예수님의 죽으심과 동시에 무덤 문이 열려지게 되고 죽은 자들이 살아나게 되어졌다는 것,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면 바로 이 땅의 사망 권세가 깨졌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영원한 생명의 길이 열려지게 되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7절에 보면 아담 한 사람이 범죄 때문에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왕노릇하게 되었다면 넘치는 은혜와 의의 선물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되리라는 것은 더욱더 확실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사망은 죄의 결과이지요. 그러나 이제 죄가 없어졌어요. 죄가 사라졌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졌어요. 그러니 죄가 없어졌으니 당연히 사망 권세도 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동안 죄로 인해 사망 권세가 사람 위에서 왕노릇 하고 있었지만 이제 그 죄가 사라졌으니 더 이상 사망 권세가 사람 위에서 왕노릇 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비록 여전히 사망은 우리 육체 위에 군림하고 있지만 여러분, 장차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그 죽음의 권세는 완전히 박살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죽음의 고통으로 슬퍼하는 일이 없게 되어질 것입니다. 로마서 5장 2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것은 죄가 죽음으로 사람을 지배한 것과 같이 은혜가 의를 통하여 사람을 지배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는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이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바로 이러한 생명의 권세, 영원한 생명의 권세 아래 있음을 믿음으로 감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되어집니다. 예수님의 이 고난, 말씀드린 대로 단순한 육체의 고난만이 아니었습니다. 정신적인 고통과 영적인 고통도 함께 일어난 사건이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길을 순종의 길로 나아가셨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길을 통해 우리의 모든 죄가 해결되어졌고, 그로 인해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교제할 수 있게 되어졌어요. 그렇게 십자가의 길은 새로운 산길이 되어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을 통해 그동안 사람 위에서 왕노릇하고 있었던 그 사망 권세는 깨어버려졌고 생명의 길이 열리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제 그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다시 한 번 더 읽어볼까요? 그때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이제 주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올 수 있냐고 저와 여러분에게 묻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때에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주님, 십자가를 지고 따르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닮기 원합니다. 나는 없고 오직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니 이제 나도 그 십자가를 지고 따르겠습니다. 오직 사랑과 충성으로 따르겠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고난주간 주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깊이 묵상하는 이 한 주간, 나도 그 십자가에 동참하겠노라고, 그 주님과 함께 그 자리로 내가 나아가겠노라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